폐하, 정말 폐하이십니까?
좌장군, 내 불찰로 인해 그동안 고생이 많았네. 이제 이 모든 것을 끝낼 시간이 왔군. 나와 함께 강류시로 진격하여 태사의 음모를 저지하고 풍제국의 영광을 되돌리도록 하세.
군마현 폐하, 이 좌장군 벽계수와 북방군단은 폐하의 것입니다. 북방군단 전원, 폐하께 충성을 맹세합니다.
군마현 황제를 위하여! 군마현 황제를 위하여!
군마현 황제를 위하여!
군마현 황제를 위하여!
이로써 어지러워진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군. 이 모든 것이 전부 자네 덕이야. 정말 고맙네. 아닐세, 아니야. 자네의 활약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네. 앞으로도 함께 해준다면 무척 든든하겠군. 내가 황제의 권위를 되찾고 부하들을 규합했으나 진서연에게 대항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네. 하여 남은 기간 동안 좌장군과 함께 병사들을 훈련시키기로 했네. 그동안 자네도 휴식을 취하고 수련을 지속하는 게 좋을 것 같군. 마지막 싸움 전 몸을 완전히 회복시켜야 할 테니까. 안다는 우리 풍제국 방식의 이형제를 이루는 말일세. 서로를 형제와 같이 여기지만 형과 아우의 우열 없이 동등한 관계이지. 나의 안다가 되어주겠나? <laughs> 정말 기쁘군. 그럼 바로 서약식을 시작하지. 이 서약을 통해 우리는 의로 맺어진 형제가 되어 죽을 때까지 서로에 대한 신의를 지키며 공동의 적과 싸울 것을 천지신명께 맹세한다. 이제 진서연을 처단하고 흑룡의 천명제를 막을 것이다. 병사들이여! 내 형제와 함께 풍제국의 영광을 되찾자!
이보시오, 대엽. 이보시오, 대엽. 그간 황제께서 이 풍제국을 버렸다 생각하여 나도 모든 걸 포기했는데 이 어리석은 자의 머리를 대엽께서 깨우쳐 주시니 참으로 백골난망이요. 황제 폐하께서도 돌아오셨으니 이제 풍제국을 바로잡는 일만 남았소. 나 벽계수 이 일이 끝나면 죽어도 여한이 없소이다.
의뢰가 완료되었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지. 이제야 제대로 황제 폐하를 모시게 됐는데 죽으면 억울해서 눈도 못 감을 거요. 역시 천하의 영웅이라 불릴 만하군. 과연 내가 사람 보는 눈 하나는 기가 막히지. 그대가 해낼 줄 알고 있었소.